워크스킬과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영역 교수님들을 소개드립니다. 안광욱 교수님은 현재 리엑스 컨설팅 대표로 재직 중으로 이전 직장인 피에스아이 컨설팅에서는 프로젝트 매니지먼트와 워크스킬 전임 교수로 활동했습니다. 안광욱 교수님은 연세대 학교 경제학 학사, 연세대학교 엠비에이로 피엠피, 오씨피, 레벨 투 of 씨에프에이 등 다양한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엘지, 삼성, 에스케이그룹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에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많은 이들에게 실질적이고 유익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티 소프트웨어 관리 도구 개발 프로젝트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하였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박만기 교수님입니다. 박만기 교수님은 중앙대학교 글로벌 대학원 석사로 현재 인플루언스 에이치알 대표와 기호일보 솔루션 사업국 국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피에스아이 컨설팅에서는 스마트워크 솔루션 센터장과 교수로, 한국인사관리협회에서는 교육기획 과정개발팀 차장으로 근무했습니다. 씨제이그룹, 현대그룹, 현대자동차그룹, 세아그룹, 중앙그룹, 금호아시아나그룹, 포스코그룹, 엘에스그룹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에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리더십 아카데미에서 상생 교육과정을 디자인, development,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등 다양한 프로젝트 경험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덕호 교수님입니다. 최덕호 교수님은 중앙대학교 교육학 학사, 중앙대학교 일반 대학원 교육학 석사로 현재 인에이치알디 대표 강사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피에스아이 컨설팅에서는 사업개발 팀장과 경영과 워크스킬 영역 강사로 근무했습니다. 삼성전자, 포스코그룹, 케이티, 에스케이그룹, 금호아시아나그룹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으며 중앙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성균관대학교, 한국외국어대학교, 성신여자대학교, 웅지세무대학교, 세종대학교, 경기대학교 등 대학교에서 강의를 진행한 경험도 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김재영 교수님입니다. 김재영 교수님은 건국대학교 언론홍보대학원 마케팅 석사, 동국대학교 경영학 박사과정으로 현재 오픈 에이치알디 대표 컨설턴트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옵스테크에서는 사업총괄 이사로, 여기어때로 알려져 있는 위드 이노베이션에서는 교육팀장으로, 에이엠에이 코리아에서는 책임 컨설턴트로 근무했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에스디아이, 삼성에스디에스, 삼성전기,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아카데미, 에스케이하이닉스, 한국석유공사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으며 숙명여대, 숭실대, 세종대, 성균관대 등 대학교에서 강의를 진행한 경험도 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장세균 교수님입니다. 장세균 교수님은 한양대학교 글로벌 엠비에이로 현재 제대로 연구소 소장과 국제전문강사협회 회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심택연수원에서는 교육팀장으로, 동우와 인캠에서는 조직문화팀장으로 근무했습니다. 조직문화와 핵심가치 체계 수립, 전사 교육과정 개발 등 다양한 프로젝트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익상 교수님입니다. 신익상 교수님은 중앙대학교 신문방송대학원 석사로 현재 에스오지 컨설팅 대표와 국회 주최 대한민국 프레젠테이션 대회 전문위원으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한국광고연구원 마케팅 아카데미에서는 교육본부장으로 근무했습니다. 삼성전자, 한국타이어, 현대기아 자동차, 한화그룹, 관세청, 방위사업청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워크스킬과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영역 교수님들 소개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